졸리야 고맙다. 다음에 보지 말자. 제가 느낌이 막 아무나 싫어하는 사람은 아니에요. 봐봐요. 그 궁성 새끼 씨발 그 불벽 피하는 거 한번 봐봐요. 싫어하는 이유가 생겨버렸달까? 자, 보세요.
아, 맞지, 맞지. 쓸데없는 말인 것 같아.
자, 피하자.
아, 졸리를 봐, 졸리를 봐, 졸리를.
방벽. 맞은 사람은 너가 범인이야. 졸리 이 새끼 또, 야 이 새끼야 피하라고 <laughs> 다 쳐맞고 있네. 내가
피할 줄 몰라.
그 롯을 언제까지 잡는 거예요?
말했죠. 어? 피할 줄 몰라 이 새끼. 이 새끼 피 봐요. 나머지 씨발 다 만피인데 지 혼자 씨발 개피 됐잖아. 그러니까 아니 어르신인지 어린진 둘 중에 하나야. 그지? 그냥 웃음 유발자인가? 모바일로 하면 그럴 수 있나? 아니 그러니까 처음부터 얘 진짜 문제 있다니까 졸리. 자, 봐봐요. 처음에 졸리 시작. 야 어디가 임마 거기 막혔는데.
시작부터.
아, 제가 찍은 거라도 한번
아 진짜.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.
로탄과 마주치지 않게 조심하자고.
근데 여기서 아니 좀 와라.
아무도
아무도 안 와. 아무도 안 와. 좀 오세요 형님들. 어디 있어요? 아 지네 하고 싶은 거에 미친 아크레이더스 씨발 그 중국인들 같네.
채팅으로 한번 말을 걸어보시죠.
봐봐 지금 이 TL 수호 이 사람도 지금 물음표 썼잖아. 왜 저러고 있나. 맞은 사람은 너가 범인이야. 졸리 이 새끼 또, 야 이 새끼야 피하라고 <laughs> 다 쳐맞고 있네. 내가 말했죠. 자장가는 응? 안 할 거야? 아이온2 안 해? 냉. 저는 개고기 안 먹습니다. <laughs> 저는 개고기 안 먹습니다. 아, 이 졸리 이 사람 때문에 좀 재밌겠다, 그죠? 졸리야 고맙다. 다음에 보지 말자.